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 문제는 흑돌들을 살리는 이런 문제인데요. 흑으로 이 흑은 지금 백돌 두 점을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뭐 대충 잡으면 흑이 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것은 큰 오해입니다. 지금 아주 정확한 수순이 필요한데요. 일단 뭐 백돌 두 점을 잡는 거는 바깥쪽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하나씩 이제 수읽기를 해보면은 백이 단수 치면은 따내고요. 또 요걸 따내더라도 이렇게 둬서 뭐 안에서 두 집이 나니까 이 바깥쪽에 있는 패를, 백과 패싸움을 할 필요가 없는데, 하지만 흑이 단수 칠 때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백은 가만히 뒤에서 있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흑이 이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뒤에서 단수 치는 거죠. 따내면 이렇게 가운데 붙여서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흑의 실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 안쪽 백 한 점을 잡고 두 집을 만들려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둘 수 있는 게 이렇게 이제 먹여치는 것입니다. 뭐 단수 치는 거는 백이 이어서 아까와 똑같아요. 이렇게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요 석점을 잡고서 흑이 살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단수를 안 치는 겁니다. 먹여치고요. 이제 그러면은 백이 따내는데 이 교환을 해놓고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자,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이렇게 뭐 패를 한번 따내도 되고요. 뒤에서 백돌 두 점을 단수를 치면은 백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잖아요. 이 자리를 백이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되면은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하지만 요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도 백에게 아주 기발한 이런 방법이 있는데, 요 뒤에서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요, 바로 그냥 꽉 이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 도대체 뭐 하는 거야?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 흑이 백돌 넉 점을 따내도요, 물론 여기를 그냥 잇질 못해요. 이렇게 이으면은 뒤에 있는 흑돌 석점이 이제 단수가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이 따내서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백이 치중을 하면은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요거 아웃되고요. 또 요렇게 이으면은 단수 쳐서 마찬가지로 흑돌들이 잡히게 된다.
자, 그래서 이걸 먹여치고 흑이 단수 친 건 백이 이으니까 위에서 단수를 쳐봅니다. 근데 이게 방금 전에 보신 걸 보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두면 똑같은 거 아니야? 생각하기 쉬운데요. 물론 여기에서 이게 따내면 똑같습니다. 치중에서요. 이으면 단수치고요. 흑이 이걸 이으면 단수쳐서 마찬가지로 흑돌들이 잡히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 10초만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은 살릴 수가 있죠? 네, 바로 여기를 이렇게 틀어 막는 수가 있습니다. 네, 굳이 이걸 따낼 필요가 없는 거야. 네, 이걸 그냥 틀어 막으면 백이 키워 죽이면 따내서 thank you이고요. 뒤에서 단수 치는 건 이렇게 따내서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흑이. 그래서 요 교환을 딱 해놓고 막는 게 중요한데요. 이걸 또 그냥 막으면은 백이 이렇게 먹여친 다음에 뒤에서 백돌 두 점을 잡으려고 하면은 뒤에는 흑돌들이, 요 흑돌들이요, 전부 다 자충이 됩니다. 이게 자충이 돼서 백이 딱 한 수 두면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형태가 수순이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였는데요. 이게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의외로 만만치 않은 이런 문제였습니다.